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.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이 있구나. 욥의 고백. 욥은 어제 말씀 이 장에서 분명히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실 자 하나님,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뿐만이 아니고 화도 하나님께서 주시기에 받아들이는 것이 마땅하다. 하나님께 복만 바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화도 주시면 그 화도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인생이다. 그게 바로 진실된 믿음이다. 그런 고백을 했는데, 아 그렇게 말씀을 나눴는데, 말씀을 묵상했는데, 오늘 정말 욥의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오늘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나와 있는 그 표현, 두려워하는 것이 내게 임하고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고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불안만 있구나. 극도로 어려움에 처한, 좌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, 극히 두려운 가운데 어찌할 바 모르는 그 욥의 처지를 이 말씀을 통하여 느낄 수 있다. 욥은 분명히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믿으며 복과 화 하나님께서 주시기는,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저주하라고 하는 아내의 말에도 개의치 않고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그 삶인데, 이런 고백을 한다라는 것을 보면 정말 참 신앙이 어떠한 것인가? 우리 삶에서 신앙을 가졌다고 해서 이러한 일들, 두려워, 두려움이 없는, 또 무서움이 없는, 또 불안한, 휴식이 없는 이러한 지금 욥이 경험하는 이러한 삶이 내 삶에 펼쳐지지 않는다. 믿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일들이 생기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것은 인생을 모르는, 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말일 것이다.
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동일하게 인생에서 당하는 어려움이 있고, 또 특별히 믿는 자에게 지금 욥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는, 하나님만을 바라는 정말 의로운 욥에게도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. 그것을 볼 때 믿음을 가진 자의 삶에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. 또 어찌 보면 일어나야만 한다. 왜? 이러한 일들을 통하여서 지금 욥의 경우처럼 나중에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는데, 이러한 일들, 불안한 일들, 또 무서운 평온함이 없는, 휴식도 없는 불안한 삶이 우리들에게 있지만 또 있어져야 하는데, 그 불안함, 두려움 가운데에서 어떻게 이것을 극복해낼 수 있을까? 욥은 이러한 질문들, 이러한 고백들을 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. 어찌 보면 그래서 또 더더욱 더 욥의 친구들의 그런 손가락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비록 온전히 하나님의 뜻은 다 알지 못하지만, 다 해낼 수 없지만 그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더 큰 위로를, 은혜를 받게 되어진 것처럼 우리들 삶에서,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삶에서 이러한 일들, 혼란스러움, 두려움, 그런 일들을 당할 때 그 일의 배경, 그 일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다. 하나님이, 나는 잘 알 수 없지만, 나는 잘 이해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이 이 일을 자초하는 것이고 이 일을 허용하시는 것이다. 욥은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시는지는 몰랐지만 분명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다. 똑같이 우리들에게도 욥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이다라는 것. 그 어려움들을 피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불안만이 있는 그 삶을 당연시 여기는 것. 아, 이게 인생이지. 다 그런 거지. 왜? 하나님이 허용하시는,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이기에 이런 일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, 하나님의 여정, 하나님의 이끌어 가시는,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일들 가운데 내가 살아가기에 다 이해할 수 없지만은 그 믿음을 가질 때 이겨나갈 수 있고 결국에는 승리하는, 결국에는 온전해지는 정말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. 주님, 진실로 우리들 삶에서 나약하게 살아가는 크리스찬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나약하게 그냥 마치 어린아이처럼 아, 이리저리 방황하면서 또 쉽게 아, 어려운 것들을 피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성장한 어른처럼 참아내며 인내하며 버텨내며 이겨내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두려움을 피하지 않고 그 두려움 가운데서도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그 두려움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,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믿음으로 이겨나가는, 믿음으로 버텨내는, 믿음으로 살아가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